안녕하세요. 지난번 현진건님의 타락자를 처음 읽어드렸죠. 오늘은 타락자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 지난번 읽어드렸던 마지막 줄 이어서 바로 읽어드릴게요. 그와 나는 서로 댈 듯 말 듯이 앉게 되었다. 이것은 우연인 듯 싶어도 우연이 아니다. 이 많은 사람 가운데 하필 나의 곁을 취하랴. 여기 무슨 깊은 의미가 있어야 되리라. 암만 해도 나에게 마음이 있는가 보다. 그렇지 않으면 나의 등 뒤에서 있을 리도 없을 것이다. 그도 나 모양으로 나를 알고 친하기를 마음 그윽히 갈망하고 있었으리라. 이런 생각을 한 나는 말할 수 없는 환희를 느끼었다. 자석에 끌리는 쇠끝 모양으로 우리 둘의 사이는 점점 다가들어 갔었다. 그의 팔과 가장 스치기 쉽도록 나의 팔은 슬며시 내려 놓이었다. 나의 손은 그 부드러운 살에 대기 전에 먼저 그 보들보들한 옷자락에 더 할 수 없는 쾌미를 맛보았다. 나는 술잔을 비우고 또 비웠다.
아니, 비우고 견딜 건가? 그 힘을 받아야만 나에게로 날아오는 행복을 꼭 잡을 수 있다. 아니라 그의 뽀얀 손이 재불동하며 방울방울이 잇따라 떨어진 이 술이야말로 행복 그것이 아니랴. 적어도 행복의 구름을 걸러내린 감로수 아닐 수 없다. 우리는 말만 하면 속에 잡아넣은 행복이 날아갈까 두려워하는 것 같이 그는 묵묵히 부어주고 나는 묵묵히 마시었다. 나의 마음은 실리실리 풀어졌다. 그러면서 한껏 긴장하고 있었다. 평일과 달라 술은 좀처럼 취해 오르지 않는다. 정신은 잔을, 잔을 거듭할수록 더욱 말똥말똥해 갈 뿐이었다. 그의 손을 쥐자면서도 그의 얼굴을 보자면서도 그와 말을 하자면서도 나는 헛되이 시선을 딴 데로 돌리어 너절한 남의 말 참내를 하고 있었다. 술은 열 잔이 넘어갔다. 그제야 조금 얼근한 듯하였다. 나는 담배 하나를 집어들었다. 성냥 없소? 라고 나는 그에게 첫말을 건네었다. 그것도 그의 담배 붙이는 것을 본 까닭이었다. 그는 성냥 한 개비를 그었다. 나는 으레 붙여줄 줄 알고 담배문 입을 내밀었다. 하나 그는 불을 붙여주려고도 않고 그것을 나에게 준다. 나는 실망도 하고 섭섭도 하였다. 하지만 붙여달랄 용기는 없었다. 할 일 없이 그것을 받았다.
실망한 빛이 나의 안색에 드러났으리라. 그 다음 순간에 그 앵두빛 같은 입술이 방실 열리며 나에게 무어라고 소곤거렸는가. 그는 마치 변명하듯이 방긋 웃으며 불을 붙여주면 아니 된대요. 이것은 더 의외였다. 어째 그래? 저... 매우 말하기 어려운 듯이 망설이다가 또 한 번 방글하고는 말을 이어 저 정이 갈린대요. 왜 저 첫날 밤에 신부가 신랑에 담뱃불 붙여주면 소방 맞는다는 이야기가 있지 않아요. 꿀 같은 말이다. 아무리 부끄럼 많은 도련님이라 한들 이에 미쳐서야 말문이 아니 터지랴. 그러면 나에게 소방 만날까 걱정이란 말이지? 나는 뚫을 듯이 그의 얼굴을 들여다보며 다그쳐 물었다. 그는 부끄러운 듯이 시선을 피하며 의미 있게 웃기만 한다. 그 아름다운 입술이란 모든 것을 잊고 열렬한 키스를 하고 싶었다. 그것은 못하나마 나의 손만은 어느 결에 상 밑에서 그의 녹신녹신한 손을 꼭 쥐고 있었다. 이 말끝을 잃어서는 아니 된다. 무슨 말이든지 하여야 될 것 같다. 하나 아까 생각해 놓은 절묘한 언사는 다 어디로 갔는지 씻은 듯이 잊고 말았다. 사람의 말을 흉내내는 앵무새 모양으로 남의 늘 하는 말을 되풀이하는 수밖에 없었다. 이름이 무엇? 춘심이에요. 고장이 어디? 아무개예요. 어, 나도 아무개 사람이야. 참말씀이에요? 그러면 거짓말할까? 네.
고개를 까딱까딱 하였다. 그의 손가락이 살금살금 나의 손 안을 누르고 있었다. 나는 또 술을 한 잔 마시었다. 자꾸 술만 잡수셔서 어찌합니까? 진지를 좀 드시지요. 담긴 밥이 그대로 남아있는 밥 보시기를 가리키며 그는 자랑스럽게 권하였다. 나는 괜찮아. 참, 밥 좀 먹지. 싫어요. 그는 고개를 흔든다. 나는 밥 보시기를 그의 앞에 갖다 놓으며 시장할 것을 그래. 좀 먹어요. 아니, 먹기 싫어요. 그러면 무엇 딴 것이라도 먹어야지. 아까 잔뜩 먹었어요. 우리는 벌써 사랑이 흠씬 든 애인끼리 하는 모양으로 서로 생각하며 서로 아끼고 있다. 문득 여러 사람의 웃는 소리가 오래같이 나의 이막을 울린다. 나는 깜짝하고 고개를 들었다. 모든 시선이 우리에게로 몰리었다. 모든 웃는 얼굴은 이리로 향하였다. 미남자는 다른걸. 아, 춘심이 보고 아니 반하면 눈 없는 기생이지. 둘의 얼굴이 현관에 박아놓은 듯이 같은걸. 저런 부부가 있었으면 좀 어울릴까? 별소리를 다 하네. 오늘 밤에라도 되면 그뿐이지. 모든 사람은 웃음 섞어 이렇게 떠들었다. 나의 얼굴은 모닥불을 담아 붓는 듯이 화끈 화끈하였다. 그것은 부끄러움의 불 때문이 아니다. 빨간 행복의 불꽃도 방글방글 피고 있었음이라.
그러나 나의 얼굴과 그의 얼굴이 같다 함에는 불복이었다. 살갗 흰 것은 서로 어근버근 할는지 모르리라만 나의 오목한 코끝과 알맞은 이마 넓이는 그의 그것들에 발벗고 따를 바 아니다. 말이 났으니 말이지 나의 얼굴은 남에게 그리 뒤질이 많지 못생긴 것은 아니었다. 더구나 나의 눈은 씨의 말을 들으면 가을 물같이 맑은데 은은한 정과가 도는 듯한 것이었다. 자네에게는 계집이 따로 따르라, 따르리, 따르리니 한 것은 어느 친구의 나를 비평한 말이었다. 나도 어찌 그럴 듯 싶었다. 우선 오늘 밤으로 말하면 나는 벌써 춘심이가 나에게 홀린 줄 알았다. 저는 기생으로 예사로이 하는 짓이라도 나에게는 의미심장한 것이었다. 물론 나도 그에게 마음이 기울어졌으리라 하되 그것은 여성으로서의 그의 아름다움의 끌림이요. 그가 나보다 잘나서 그런 것은 아니다. 그것은 그렇다 하고 여러 사람의 칭찬이 기쁘기는 하였다. 그 기림이 춘심으로 하여금 나의 잘난 것을 다시 깨닫게 하는 점에 있어 더욱 기뻤다. 나는 빙그레 득이양양한 웃음을 웃었다. 둘이한테만 붙어 앉았으나 춘심이 이리도 좀 오고, 오게 그려. 나와 맞은편에 앉은 M이 그 험상궂은 상에 어울리지 않는 간악한 웃음을 띠며 그를 부른다. 나는 어이없어 M을 바라보았다. 나의 눈은 감때 사나운 형이 제 장난감을 보자고 할 때 쳐다보던 어린 아우의 그것 모양으로 그것을 빼앗길까 하는 두려움과 또 그것을 빼앗지 말아달라는 애원이 섞여 있었으리라.
그는 그리로 갔다. 하건만 나는 의연히 기뻤다. 그가 가도 그저 아니간 까닭이다. 몸을 일으키, 일으키며 그 찰나에 그 아름다운 얼굴을 나에게로 돌리며 눈웃음을 쳤다. 잠시라도 나리 곁을 떠나기는 참 싫어요. 그래도 기생몸 되어 손님이 부르는데 아니 갈 수가 없습니다. 눈 한 번 깜짝할 동안만 참아주세요. 내가 곧 돌아올 터이니. 그의 추파는 이렇게 말하는 듯 하였다. 될 수 있는 대로 얼른 오게. 벌써 오나. 나는 눈으로 이렇게 일렀다. M은 음흉한 웃음을 껄껄 웃으며 그의 손을 잡아 이끌 사이도 없이 안방 같은 제 무릎 위에 올려 앉힌다. 저런. 남에게 저렇게 쉬운 일이 나에게는 왜 그리 어렵던가. 이것을 좀 보아 어떤가. M은 춘심이 어깨에 머리를 누이며 나를 보였다. 어떻게는 무엇이 어때? 나는 태연히 말을 하였다마는 나의 귀에도 그 소리가 억지로 지은 것 같이 울림을 어찌할 수 없었다. 오쟁이를 짊어지고도 분하지 않아? 아이고 참 죽겠는걸. 이번에는 한불 넘어보았다. 그래도 자리 잡힌 소리는 아니었다. 몹시 가슴이 울렁거린다. 암만 시치미를 떼도 그가 남에게 안긴 것을 보기 싫었다. 스스러운 생각이 무의식한 가운데에도 또 스스로 부정하면서도 마음 어디에서인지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나는 툇마루로 나왔다. 애매 노닥거리는 꼴도 보고 있기 무엇하였고 또 먹은 술이 온몸에 불을 일으켜 신선한 공기도 마시고 싶었음이라.
웃고 떠드는 소리가 가끔 흘러 듣기지만 거기는 딴 세상같이 고요하였다. 지나가는 사람의 그림자도 볼 수 없었다. 한참 서서 저도 모르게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다. 이윽고 무심히 고개를 놀린 나는 무엇에 놀란 듯이 가슴이 꿈틀하였다. 나의 앞에 춘심이가 서 있다. 어디를 가? 나는 몇 해 못 만난 절친한 친구와 길거리에서 뜻밖의 마주칠 때 모양으로 반갑게 소리를 쳤다. 그러자마자 그의 갸냘픈 허리는 벌써 나의 가슴에 착 안겨 있었다. 그 날씬날씬한 허리란, 자릿자릿 눌리는 가슴이란, 나는 잠깐 황홀하였다. 집이 어디야? 나는 슬며시 감았던 팔을 풀며 생각난 듯이 물어보았다. 그것은 왜 물으세요? 그의 대답은 의외였다. 번연히 알겠거늘 왜 재차 물을까? 나는 잠깐 할 말이 없었다. 그는 제 일신에 관한 무슨 중대한 해결을 기다리는 것처럼 얼굴빛을 바래고 있다. 나는 혼자 중얼거렸다. 왜 물으세요? 그는 대질러 묻는다. 나 놀러 갈 터이야. 나는 간신히 이 말을 하였다. 놀러는 왜 또 오세요? 그는 또 다그쳐 묻는다. 자네 보고 싶어서. 하고 나는 다시금 그를 잡아당겼다. 그만두세요. 하고 그는 몸을 빼며 냉연하였다. 그것은 또 웬 말이야? 나는 정말 웬 셈인지 알 수 없었다.
그대 나를 보고 싶으실까요? 그러면 무얼 지금뿐이지. 내일이면 씻은 듯이 잊으실걸 뭐. 하고 원하는 듯한 두 눈을 깔아맺힌다. 나는 꿈을 처음으로 깨인 듯 하였다. 무슨 그럴 리가 있나. 나는 부드럽게 그를 위로하였다. 이 말은 결코 겉을 바르는 말이 아니었다. 충정에서 우러나온 말이었다. 흠, 그럴 리가 있나. 나도 많이 속아 보았습니다. 그는 이 말을 남기고 돌아서더니 나를 떠나 한 걸음 생각 깊은 발길을 옮기었다. 나는 무엇을 잃은 듯이 망연하였다. 별안간 그의 발길을 휙 돌이킨다. 방긋 쏟아지는 듯한 웃음을 흘리고 선뜻 나의 앞에 들어서자 그 다음 순간에는 그의 향기롭고 보들보들한 두 팔이 나의 목을 감고 있었다. 그리고 그 부드러운 입술이 나의 귀를 스칠 듯 말 듯하여 참말 나를 아니 잊으실 터이에요? 하고 소곤거렸다. 나는 정신이 얼떨떨하였다. 한동안 말도 나오지 않는다. 그래, 나를 아니 잊으실 터이에요? 잊을 리 없지. 정말? 하고 물끄러미 쳐다보다가 꼭 그리 하세요. 라는 말과 함께 나에게 달콤한 키스를 주었다. 다옥정, 암흑의 번지, 위선, 이 번지를 잊지 마세요. 나는 기계적으로 고개만 끄덕일 뿐이었다.
이 연회가 끝나거든 우리 같이 가였고 하고 가볍게 나의 등을 두드린 후 저 갈대로 가버렸다. 나는 우두커니 그대로 있었다. 미끈하고 그의 팔이 감기었던 목 언저리는 무슨 기름이 발라있는 듯 싶었다. 그리고 나의 입술은 무슨 벌레가 기어다니는 것 같이 근실근실 하였다. 나는 웃음을 띠고 방에 돌아왔다. 모든 사람이 나를 보고 웃는 듯 싶었다. 방바닥이고 천장이고 전등불이고 모두 나에게 웃음을 건네는 듯 하였다. 말끔 좋은 사람들 뿐이라 하였다. 이런 좋은 사람들에게 술 한 잔 아니 권할 수 없다 하였다. 나는 차례로 술을 권하였다. 나도 그 돌려주는 술잔을 사양치 않았다. 나는 잔뜩 술이 취하였다. 그 뒤에 들어온 춘심은 이제 나의 것이 되고 말았다. 세상 없는 사람이 불러도 나는 그를 놓지 않았다. 그가 기어이 가야 될 사정이면 둘이 같이 갔었다. 나는 주정을 막 하였다. 간에 헛바람 든 사람 모양으로 연애 연방 웃었다. 술을 더 가져오라고 보이를 야단도 쳤다. 할 줄도 모르는 노래를 고함치기도 하였다. 그 넓은 방을 좁다고 휘돌며 춤도 추었다. 내 마음대로 놀았다. 남이야 싫어하든 미워하든 비웃든 욕하든 나는 조금도 관계치 않았다. 사의 윗사람이 몇 있었지만 그것들 다 초개같이 보였다.
내가 타는 듯한 갈증을 느끼고 잠을 깬 때는 눈을 부시게 하는 햇살이 문짝을 쏘고 있었다. 어찌된 셈인가. 지금껏 나의 가슴에 춘심의 온유한 몸이 녹신거리고 있었는데 여기는 암만 해도 그의 방은 아니다. 확실히 우리 집이다. 보라, 윗먹을 빽빽하게 차지한 옷걸이, 삼 층 장, 반다지, 그 위에 이불 싼 모란 꽃을 수놓은 물 나른 야단보, 문갑 위에 가운데 뒤숭숭하게 차이고 꽃피고 놓인 책자들. 틀림없는 우리 집 건넌방이다. 주인공이 술을 거나하게 취해서 춘심이하고 만나기를 약속했는데 아마 지금 이 내용을 보니까 만나진 못했던 것 같죠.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현진건님의 타락자 두 번째 시간이었고요. 어, 세 번째 시간은 곧 또 찾아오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에바 싱클레어였습니다. 고맙습니다.